너 동물 좋아해?
저요?
응.
저는 지금까지 동물들이 저 싫어해가지고 <laughs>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.
동물이 왜 널 싫어해?
네? 아, 저한테 가까이 안 오더라고요.
아유, 잘 있어. 알았지? 어디 다치지 마. 갈게. 어쩔 수 없이 가야 돼. 갈게. 저기 다치지 마. 알았어? 아휴, 차 이런 데 있다가 갈게. 어? 아유, 그냥 떠나기 아깝네. 우리 집 갈래? 어? 야,
양끝이야.
암컷인가? 아유, 갈게. 아, 미안해. 갈게. 가.